X가 0 이상 1 이하에서 이 함수의 최댓값이 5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요. 그래프를 그려야 되니까 일단 표준형으로 한번 고쳐볼게요. X 플러스 1분의 분자 그대로 쓰고 이렇게 분자에도 얼마 곱하고? 3을 곱하고 3x 플러스 3인데요. 플러스 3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a는 원래 있던 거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어야 되고 이렇게 먼저 써요. Y는 x 플러스 1분의 a 마이너스 3 플러스 이렇게 쓰니까 3 이렇게 되고 그럼 얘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1, y는 3 이렇게 되겠죠?
네.
그냥 여기서 해도 되고 분모 0 만들면 얘고 x 계수에 비하면 y는 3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y는 3이에요. 여기가 3인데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a-3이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일단 모르죠. 만약에 마이너스라고 생각하면 여기 하나 그려질 거고 여기 이렇게 하나 그려지겠죠? 이렇게? 근데 x 범위가 어떻게 나와 있어요?
0에서
0에서 1까지, 0에서 1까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거잖아요. 근데 최대값이 얼마라고 돼 있어요?
5,
근데 아무리 커봐야 4보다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건 아니겠다.
1, 3,
그러면 a-3은 일단은 뭐겠다? 플러스가 되어서 a는 3보다는 일단 큰 값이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고 이렇게는 안 그려지고 이제 여기 여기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그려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나 그려질 텐데 여기에서 1까지. 그럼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네. 최대
최대가 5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얼마일까요? 여기가 5겠죠. 그러니까 이 점은 무슨 점이야?
y절편.
0,5라는 점이잖아요. y절편. y절편은 x에다가 뭘 대입해요? 0 대입하니까 이거 다 없어지고 그냥 y절편이 a인데 그 y절편이 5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a 값은 5가 됩니다.